안녕하십니까. 학원강사TV 허갑제입니다. 제가 옛날 생각이 나갖고 갑자기 삘 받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학원 강사 그런 톡방 같은 데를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그 선생님들끼리 그 학부모님들에 대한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아, 이 학부모님은 좀 너무한다 뭐라는 얘기를 할 때도 있고, 혹은 뭐 좀 심한 경우 뭐 속된 말로 이제 진상 학부모님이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러한데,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걸 보다 보면 참 웃음이 납니다. 이제 왜 그러냐면, 이게 뭐 이제 공감이 안 가서 웃음이 나는 게 아니라 공감이 너무 가는데 제가 겪었었던 그 학부모님을 과연 이길 수가 있을까? 제가 한 3년 전쯤이었어요. 그 학생이 공부도 굉장히 잘하는, 뭐 수학도 뭐 거의 한 개 틀리거나 뭐 다 맞거나 그랬던 친구였는데 고등학생입니다. 이니셜로 얘기할게요. N이라는 친구였어요. 그 친구를 이제 맡고 나서 이제 정말 뭐 열심히 가르쳤고 그 뭐 성적도 잘 나왔습니다. 근데 그 학생의 어머님은 정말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이제 단언하건대 이 어머님 이상으로 이길 수 있는 그 역대급 학부모님은 없다. 아, 뭐 몰라, 말로 표현이 안 돼. 그러니까 축구로 따지면 메시, 호나우도 뭐 다 있잖아. 뭐 호날두 뭐 다 합친 거 그 이상이야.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일례를 들어볼게요. 그 친구랑 이제 처음 이제 수업이 끝났을 때였어요. 그 친구를 이제 1학기 이제 여름방학 그때쯤부터 이제 만나게 됐는데 그때 조금 이제 쎄했던 게 이 친구가 무슨 시대인재 학원을 다니다 왔대요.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시대인재 학원. 아니, 그렇게 대단한 학원에서 여기로 왔는데 내가 과연 이게 좀 성에 찰까라는 <laughs> 생각이 좀 들어갖고 정말로 수업을 열심히 준비했던 이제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첫날 수업이 끝나고 나서 우리 N이 대문자 N이에요. N이 어땠는지 조금 이제 뭐 당연히 이제 뭐 상담을 좀 이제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상세 성심성의껏 어떻게 공부를 해왔던 친구 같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고 정말로 이제 긴 상담 한 10분, 20분 했던 것 같아요. 10분, 20분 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했죠. 일반적인 마무리잖아요, 이 정도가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수업, 세 번째 수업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, 아, 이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어. 선생님, 매번 수업이 끝날 때마다 저한테 레포트를 주세요. 레포트가 이제 우리 친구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풀어왔는지, 그리고 뭘 틀렸는지, 뭘 틀렸는데 뭘 어떻게 무엇 때문에 틀렸는지 육하원칙에 의거해서. 뻥 같죠, 진짜로. <laughs> 그리고 숙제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해왔는지, 뭐 이제 그렇게 레포트를 좀 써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제가 뭐 그때 뭐 원장도 아니었고 하니까 이제 그래, 저도 웬만하면 일주일마다 이제 한 번씩 이제 레포트를 이제 작성해서 드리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제가 원장도 아니었고 이제 그래도 좀 열정에 불타서 좀 열심히 해보자라는 생각에 정말로 장문에, 그러니까 카카오톡으로 보내기를 누르면은 이제 한 번에 안 뜨고 이제 전체 보기 눌러야지 나오는 그런 형태 있죠. 그런 형태로 이제 레포트를 써서 보냈던 거예요. 이제 그랬더니 이제 답장이, 아, 정말 선생님은 우리 N에 대해서 정말로 잘 파악을 하시는구나. 그래서 정말 믿음이 갑니다. 뭐 부흥하시고 화이팅 하세요. 그러길래 저도 이제 열심히 하겠다. 이제 또 첫 수업 이제 레포트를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근데 두 번째 수업이 딱 됐어요. 두 번째 수업이 돼서 이 친구가 조금 이제 쎄한 거예요. 와서 수업을 했는데 조금 표정이 어둡습니다. 애나, 너 왜 그러니? 그러니까 엄마랑 좀 싸웠대요. 그래서 엄마랑 왜 싸웠는데? 그러니까 이제, 아, 내가 지금 뭐 이제 오후에 동아리 활동을 이제 가야 되는데 동아리 활동을 엄마가 못 가게 하고 이제 뭐 그런 걸 의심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럴 수 있겠구나. 그래서 그걸 엄마랑 좀 잘 타협을 해봐라. 근데 이제 타협이 안 되는 분이래요. 뭐 그럴 수 있겠다. 그럼 뭐 내가 뭐 낄 일은 아니니까. 근데 이제 그날인가 이제 또 다음 날은 이제 그 어머님한테 또 전화가 옵니다. 우리 애니 동아리 활동을 한다고 이제 핑계를 대는데 이제 그거 다 거짓말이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 학교가 뭐 한 3시쯤이면 끝나니까 수업 시간이 6시였거든요. 학원 수업이. 6시 수업하기 전에 웬만하면 3시 끝나자마자 바로 학원으로 오게 해라. 뭐 그럴 수 있죠. 그리고 뭐 웬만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3시에 끝나면 뭐 애나 너 3시 30분까지 좀 학원 와서 미리 공부하고 그래라. 뭐 그게 제가 뭐 더 힘든 건 아니니까 뭐 문만 열어주면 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했죠. 근데 아니었던 거야. 3시에 딱 끝나고 이 친구가 이제 학원을 오긴 왔어요. 오면은 또 이제 부탁을 하셨던 게 뭐 N 등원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달래요. 뭐 출결버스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. 뭐 그래, 그것까지도 뭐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3시 30분인가에 딱 와갖고 얘가 이제 뭐 혼자서 이제 자습실 들어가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뭐 한 4시쯤인가 뭐 쉬는 시간 본인이 이제 갖겠다고 하더라고요. 뭐 그러라고 했죠. 근데 갑자기 또 그때 N 어머님한테 전화가 이제 문자가 오는 거예요. 아니 선생님, 우리 N이 지금 오후 4시인데 편의점 사용 내역이 카드로 날라오네요. 어? 아니 우리 N이 학원에 갔으면 모든 걸 다 통제하고 그 편의점도 통제를 시켜야지 그걸 어떻게 해? 편의점을 보내느냐. 저는 또 이제 벙쪄갖고, 아, 제가 통제하겠습니다. 이제 그랬죠. 그랬더니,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때가 수업 시간도 아니고, 아, 뭐 그렇잖아요. 솔직히 제가 무슨 수업을 6시부터 하는데 뭐 3시 반이든 4시든 뭐 편의점 내역이 그 쓰이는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. 아무튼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그런 거야. 그래갖고 그때 당시에는 뭐 그렇습니다, 뭐 통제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넘어갔는데, 그날인가 이제 또 다음 날인가 또 이제 이렇게 문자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이전 학원에서는, 이전에 뭐 어디 학원인지 모르겠어요. 이전에 뭐 어디 분당에서 학원을 다녔었는데 그때는 우리 선생님이 이 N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 무슨 PC방 가면은 PC방도 동네 주변 PC방도 한번 다 잡으러 다니고 이랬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저 들으라고 하는 얘기죠. 그러니까 주변에 PC방이 거기 되게 건널목 한 1km 그 근방에 PC방만 몇 개, 한 10개 정도 됐었거든요. 그 10개를 다 뭐 어떻게 다 돌라는 거야, 뭐야. 아무튼 그냥 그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. 근데 이제 또 이러시는 거예요. 우리 애니 선생님이 무서우면 숙제를 열심히 한다. 그러니까 숙제를 뭐 이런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숙제를 무섭게 뭐 이제 강압적으로 해오게 해라. 여기까지 오케이인데 우리 애니 집에서 숙제를 하고 있는지 밤 11시마다 그 콜 달라는 거예요. 전화를 해서 애나, 얘, 너 숙제하고 있니? 네. 그래, 열심히 한다. 내일 보자. 뭐 이걸 해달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그때는 약간 벙쪄갖고 그냥 하긴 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지금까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몇 개 말았죠? 제가? 아무튼 그 어머님하고 카톡방을 지금까지 나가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약간 그 독립 역사 기념 박물관 뭐 이런 느낌으로 나중에 저랑 친하신 분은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열심히 또 시험 준비를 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. 근데 또 어느 날인가가 또 이제 그때가 2학기였으니까 이제 추석 때였을 거예요. 그래서 추석 때였는데 이제 그때 추석이랑 시험 기간이랑 조금 멀리 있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추석에 뭐 당일날이라든지 이때는 그래도 뭐 수업을 안 하니까 이제 뭐 당연히 뭐 학원 문을 닫았죠. 근데 이제 우리 애니 또 어머니께도 이제 또 문자가 카톡이 온 거예요. 애니, 우리 애니 그 뭐야 학원 나가서 공부하겠답니다. 예? 그래요? 그럼 제가 뭐 개방해드리겠습니다. 아니 근데 선생님도 오시나요? 뻥 같죠? 진짜 이거 <laughs> 아무튼 진짜 그래갖고 내가 지금 어떤 그 선생님들이 다른 학부모님들 막 이렇게 뭐 어떤 학부모님 뭐 진상이다 이래도 나는 진짜 다 웃음이 나요. 다 포용할 수 있어 지금 생각해보면. 아무튼 그렇고, 또 뭐가 있었지? 제가 그 어느 날인가 이제 또 아무튼 그랬어요. 또 이제 무슨 선택 과목 중에 뭐 기하 뭐 이런 거는 이제 학교에서 이제 뭐 절대평가로 하니까 웬만하면 어렵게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이런 거는 이제 센 수학 정도만 풀고 제가 이제 첨삭을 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, 이제 또 이제 그 어머님이 또 이제 문자가 온 거야. 애네 어머님이. 애네 어머님이 또 문자가 와서 그 오르비에 보니까 뭐 어떤 책이 좋다더라. 이 책으로 수업을 해주셔라.
아니 제가 지금 <laughs> 그 학원인데 아니 그 학생 한 명의 그 학부모님의 의견 때문에 이제 뭐 커리큘럼을 바꿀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무튼 그래갖고 그거는 조금 안 될 것 같다 조금 얘기를 들었더니 이제 조금 뭐 아무튼 잘 말씀드렸어요. 그거는 잘 말씀드렸고, 또 뭐가 있었지? 그래갖고 이 친구 시험 성적 궁금하시죠? 그래갖고 그 굉장히 조금 잘 나가는 학교 중에 하나였거든요. 서울의 뭐 학교입니다. 뭐 사립학교인데 거기에 수학 시험 100점을 맞췄어요. 100점을 맞았고 이 친구도 좋아서 딱 시험 끝나자마자 저한테 이제 아 선생님 100점 맞았습니다. 그래 뭐 감사합니다. 이제 하고 이제 그렇게 뭐 잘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. 시험이 잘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. 근데 저도 이제 기쁜 마음에 아 이제 이번에는 그래도 어머니께 그래도 좀 칭찬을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내심이 있었어. 그래서 아 어머니 그래도 우리 애니 조금 이제 열 잘 해갖고 시험 100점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이렇게 머리 쓰담쓰담 이제 받고 싶었는데 이제 그 어머님 말씀하신 왈 <laughs> 진짜 기억난다 아직도. 아니 선생님 이번 그 학교 시험이 너무 쉬웠다면서. 그러니까 그거 100점은 너무나 당연한 거고 2학기 시험 준비 어떻게 하실지 저한테 레포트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진짜 이렇게 왔어. <laughs> 그래갖고 와 진짜 이거는 정말 내가 그때 순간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와 이거는 진짜 내가 뭐 어떤 종교가 있고 그러지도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면 이건 하나님이 나한테 주는 시련이고 내가 불교는 아니지만 와 이거는 이게 중생으로서 겪어야 될 그런 고통, 고난 뭐 이런 거구나. 열반에 지금 내가 다다르고 있구나. 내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니까. 아무튼 그래서 뭐 유야무야 되면서 아 이거는 내가 좀 있어야 할 곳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그 학원도 마무리가 되고 그 학생이랑도 마무리가 잘 됐어요. 근데 한 1년인가 제가 이제 여기 인천에서 이제 학원을 하고 있잖아요. 1년인가 정도 후에 그 어머님한테 뭐 이제 문자가 오더라고요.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 뭐 우리 애는 선생님하고 이제 수업할 때까지 이제 수학을 잘했었는데 선생님하고 이제 수학을 안 하고 나서 이제 그 이후로 또 이제 성적이 들쑥날쑥하네요. 뭐 어디 가서 뭐 수업을 하고 계시든지 간에 조금 잘 되셨으면 좋겠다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문자가 왔어요. 그래서 저도 그걸 읽고 마음이 좀 짠 하기도 해서 답변을 안 했어요. <laughs> 답장 안 했어. <laughs> 진짜 싫어합니다. 이게 진짜 뻥 같죠? 이게 무슨, 아 제가 대본도 없고 지금 막 진짜 와 오늘 갑자기 이 말을 하고 싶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제목 뭐라고 붙일까? 뭐 천하제일 학부모 빌런 대회 뭐 요 정도로 제목 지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더 이거보다 내가 너 이긴다, 제가 이 영상 만든 거보다 더 심한 얘기가 있다 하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학원강사TV 허갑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